하나님 말씀은 사무엘하 17장 보겠습니다. 사무엘하 17장 1절로 14절까지 사무엘하 17장 1절로 14절까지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들 한 절 읽으시고 교독하시겠습니다. 1절 아히도벨이 또 압살롬에게 이르되 이제 나로 하여금 사람 12,000을 택하게 하소서. 오늘 밤에 내가 일어나서 다윗의 뒤를 따라
저가 고나고 약할 때에 엄습하여 저를 무섭게 한즉 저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이 도망하리니 내가 다윗 왕만 쳐 죽이고
모든 백성으로 왕께 돌아오게 하리니 무리에 돌아오기는 왕의 찾는 이 사람에게 달렸음이라. 그리하면 모든 백성이 평안하리이다.
압살롬과 이스라엘 장로들이 다 그 말을 옳게 여기더라.
압살롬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도 부르라. 우리가 저의 말도 듣자 하니라.
후새가 압살롬에게 이르매 압살롬이 저에게 말하여 가로되 아히도벨이 여차여차히 말하니 우리가 그 말대로 행하랴. 그렇지 않거든 너는 말하라.
후새가 압살롬에게 이르되 이때에는 아히도벨의 베푼 모략이 선치 아니하나이다 하고
또 말하되 왕도 아시거니와 왕의 부친과 그 종자들은 용사라. 저희는 들에 있는 곰이 새끼를 빼앗긴 것 같이 격분하였고 왕의 부친은 병법에 익은 사람인즉 백성과 함께 자지 아니하고
이제 어느 굴에나 어느 곳에 숨어 있으리니 혹 무리 중에 몇이 먼저 엎드러지면 그 소문을 듣는 자가 말하기를 압살롬을 쫓는 자 가운데서 패함을 당하였다 할지라.
비록 용감하여 사자 같은 자의 마음이라도 저상하리니 이는 이스라엘 무리가 왕의 부친은 영웅이요 그 종자들은 용사인 줄 앎이니이다.
나의 모략은 이러하나이다. 온 이스라엘을 단부터 브엘세바까지 바닷가의 많은 모래같이 왕께로 모으고 친히 전장에 나가시고
우리가 그 만날 만한 곳에서 저를 엄습하기를 이슬이 땅에 내림같이 저의 위에 덮여 저와 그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을 하나도 남겨두지 아니할 것이요.
또 만일 저가 어느 성에 들었으면 온 이스라엘이 줄을 가져다가 그 성을 강으로 끌어들여서 그곳에 한 작은 돌도 보이지 않게 할 것이니이다 하매.
압살롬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의 모략은 아히도벨의 모략보다 낫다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려 하사 아히도벨의 좋은 모략을 파하기로 작정하셨음이더라.
아멘. 오늘 사무엘하 17장 1절부터 14절까지 말씀을 보겠는데요. 아히도벨의 모략이 파하여진 것, 여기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본문의 이제 상황을 잠시 살펴보면 압살롬이 이제 자기 자신의 아버지인 다윗 왕에게 반역을 해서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백성이 이제 도망간 다윗 왕을 버리고 압살롬을 따르게 됐는데요. 반면에 이제 자기 자신의 친아들 압살롬에게 반역을 당한 다윗은 이제 다시 그 예전에 사울에게서 이제 도망쳤던 것처럼 다시 도망을 가는 그런 신세가 됐습니다. 다윗이 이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인데 다윗에게 이렇게 좋지 않은 일이 일어난 이유는 다윗이 범죄하여서 우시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징계를 받아서 지금 이렇게 도망을 다니고 있는 중인데요. 이제 다윗의 적이 압살롬입니다. 근데 압살롬의 진영에 그 다윗에게 가장 그 위험한 그런 요소가 하나 있었는데요. 그것은 바로 아히도벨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아히도벨은 이스라엘 모략가인데 우리가 이제 삼국지 그 유명한 삼국지를 보면 거기서 제갈량이라는 그런 뛰어난 모략가가 나옵니다. 그래서 그 제갈량같이 그 굉장히 뛰어난 모략가가 바로 아히도벨이었는데요. 아히도벨이 이제 어떤 전략을, 어떤 모략을 이렇게 압살롬에게 줬냐 하면은, 이제 원래 이제 사람들이 다윗 왕을 오래 이제 따라다녔기 때문에 사람들이 다윗 왕을 굉장히 따르는 그런 상태입니다. 근데 이제 다윗 왕이 이제 왕위를 빼앗기고 이미 도망간 상태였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제 사람들이 압살롬에게 더욱더 마음을 줄 수 있을까 생각해 보니까 다윗이 이제 두고 간 그 10명의 후궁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후궁들과 압살롬이 사람들이 다 보는 앞에서 이제 동침을 하게 그렇게 만들었죠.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면 굉장히 부끄럽고 굉장히 좀 완악한 그런 모략이었지만 그로 인해서 사람들이 그 다윗이 아닌 압살롬을 더 쫓을 수 있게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그 후궁들은 이제 다윗 왕의 후궁들이었기 때문에 그 압살롬이 다윗 왕의 후궁들과 이렇게 동침했다는 것은 이제 압살롬도 다윗 왕과 어떤 비슷한 그런 위치에 있는 것, 그런 식으로 이제 사람들이 생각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사람들의 마음을 그 압살롬에게 돌릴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압살롬이 주는 그 모략이 굉장히 뛰어난 그 모략이기 때문에 사무엘하 16장 23절, 사무엘하 16장 마지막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히도벨의 베푸는 모략은 하나님께 물어 받은 말씀과 일반이라. 저의 모든 모략은 다윗에게나 압살롬에게나 이와 같더라. 그래서 얼마나 이제 뛰어난 모략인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략과도 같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뛰어난 그 모략을 지닌 아히도벨이 그 다윗에게는 굉장히 큰 위험 요소였습니다. 이제 아히도벨이 도망친 다윗을 어떻게 쫓아가서 어떻게 그 압살롬 자기 이제 새로운 주인인 압살롬에게 어떤 승리를 줄까, 이렇게 압살롬이 이제 모략을 베푸는데요. 1절부터 보겠습니다. 아히도벨이 또 압살롬에게 이르되 이제 나로 하여금 사람 12,000을 택하게 하소서. 오늘 밤에 내가 일어나서 다윗의 뒤를 따라 저가 곤하고 약할 때에 엄습하여 저를 무섭게 한즉 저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이 도망하리니 내가 다윗 왕만 쳐 죽이고 모든 백성으로 왕께 돌아오게 하리니 무리에 돌아오기는 왕의 찾는 이 사람에게 달렸음이라. 그리하면 모든 백성이 평안하리이다. 자, 이제 그 아히도벨이 모략을 베푸는데 어떤 모략인지 살펴보니까 이제 기습을 하자는 말입니다. 다윗 왕과 이제 함께한 용사들, 그리고 다윗 왕을 포함해서 그 많은 전쟁을 거쳐서 굉장히 뛰어난 용사들입니다. 그렇지만 이제 도망친 지 얼마 되지도 않았고, 아히도벨이 지금 보내는 사람의 숫자가 그 군사가 12,000명이라는 숫자입니다. 굉장히 많은 숫자인데요. 그래서 그 다윗이 지금 아무리 뛰어나다고 하지만 급하게 도망 나왔고 군사들을 정비할 여력도 없고 여러 가지 굉장히 어수선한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아히도벨이 이렇게 12,000명을 보내서 밤중에 급습을 한다면은 다윗이 꼼짝없이 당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아히도벨이 이제 그 집중하고 있는 것이 다윗 왕 하나입니다. 왜냐하면은 상대편에서 가장 중요한 인물이 다윗 왕인데 그 다윗 왕만 떨어뜨리면 그 나머지 그 백성들, 그 주변 백성들이 모두 다 다시 그 이스라엘로 돌아와서 압살롬을 다시 왕으로 섬겨서 그 압살롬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전략입니다. 다윗 왕 적도 죽이고 사람도 다시 모으고 해서 전혀 피해가 없고 굉장히 좋은 전략이고 한 12,000명을 보내서 그 전쟁을 그냥 끝내버리는 그 굉장히 빠르고 좋은 전략인데요. 4절에 보니까 압살롬과 이스라엘 장로들이 다 그 말을 옳게 여기더라. 그 굉장히 좋은 전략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여기에 처음에는 동의를 했습니다. 근데 평소대로라면은 이제 압살롬이 이제 아히도벨의 말을 듣고 그대로 따랐을 법도 한데 이상하게 압살롬이 한 번 더, 그러니까 아히도벨이 아닌 다른 사람에게 묻습니다. 5절에 압살롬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도 부르라. 우리가 저의 말도 듣자 하니라. 예, 이렇게 좋은 이제 이스라엘의 모략가인 그 아히도벨의 전략을 듣고도 이상하게 우리 한번 그 다른 사람 의견도 들어봅시다 해가지고 후새를 불러서 그 후새에게 이제 전략을 어떤 그 모략이 있는지 한번 더 물어본 것이죠. 근데 여기 나오는 후새는 누구냐? 후새는 다윗의 친구입니다. 다윗이 사실은 이 친구인 후새를 아히도벨의 모략을 파하기 위해서 압살롬에게 첩자를 보낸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후새는 지금 스파이 이제 노릇을 하고 있는데 압살롬은 그것을 모르고 있었죠. 그래서 아히도벨의 이제 좋은 모략을 듣고도 이제 후새에게 이렇게 왜 물어봤을까? 평소처럼 그냥 아히도벨의 모략을 따르지 않고 후새에게 또 물어보고 또 후새의 다른 의견을 들으려고 했을까? 그것은 이제 바로 하나님께서 이 상황을 그렇게 주장하셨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이제 도망을 치는 도중에 그 소식이 들려왔는데 그것이 바로 아히도벨이 그 압살롬의 편에 가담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몇 장 뒤로 돌아가서 15장에 보면 다윗이 그 압살롬에게 아히도벨이 가담했다는 소식을 듣고 바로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15장 31절에 보면 여호와여 원컨대 아히도벨의 모략을 어리석게 하옵소서 하니라. 그래서 그 위험 요소 같이 굉장히 뛰어난 이 모략가 아히도벨이 그 자기의 적이 됐다는 소식을 듣고 바로 하나님께 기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한 바로 다음에 등장한 사람이 바로 이 후새입니다. 후새가 그 도망치고 있는 다윗을 딱 만나러 왔는데 다윗이 너무도 그 어떤 왕의 어떤 위험이나 그런 거 하나 없이 굉장히 처참한 몰골로 그렇게 도망을 하고 있는 것을 보고 너무 슬퍼서 이렇게 옷을 찢고 이렇게 슬퍼하는 모습이 여기 나옵니다. 그래서 후새가 이게 굉장히 이제 다윗을 사랑하고 다윗의 친한 벗인데 다윗이 이제 그 후새를 보고 이제 네가 그 내 적인 압살롬에게 가서 그 아히도벨이 내는 좋은 모략을 어리석게 하도록 그렇게 첩자로 보냈습니다. 그래서 그 상대편의 적군의 그 첩자로 들어간다는 것은 자기 목숨이 굉장히 위험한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후새는 아히도벨의 모략을 어리석게 하기 위해 다윗의 그 말을 부탁을 쫓아서 이렇게 자기 목숨을 걸고 이렇게 상대방의 진영으로 들어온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다윗이 이제 기도한 대로 아히도벨의 그 모략을 어리석게 하도록 그래서 후새가 이제 말을 시작합니다. 다시 17장으로 돌아오면 17장 7절 제가 읽겠습니다. 후새가 압살롬에게 이르되 이때에는 아히도벨의 베푼 모략이 선치 아니하니이다 하고 이렇게 후새가 말을 시작합니다. 말을 이렇게 하기 시작한 즉시 아히도벨의 모략을 어리석게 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말을 시작하고 이렇게 쭉 보면은 여러 가지 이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말을 후새가 하면서 이제 그 아히도벨의 모략을 파하기 위해서 이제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여러 가지 말을 했는데요. 그 말을 이제 제가 간단하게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다윗 왕이 이제 그 먼저 굉장한 용사다. 그리고 그와 함께 있는 종들, 다윗의 종들 또 굉장히 용맹한 그런 용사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고 자기 나라가 빼앗기고 자기 아들한테 그 반역을 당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지금 굉장히 분노한 상태이다. 그리고 또 여러 가지 병법을 알고 있기 때문에 어디 그냥 잠자고 있는 게 아니라 어디 숨어서 매복을 하고 있을 것이다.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사람들의 마음에 조금 두려움을 이렇게 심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부 적들이 일부의 병력들이 다윗에게 패배를 하게 된다면 사람들이 그 패배, 자기 그 아군의 그 패배 소식을 듣고 사기가 떨어져서 군대 전체에 그 굉장히 안 좋은 그런 영향이 있을 것이다. 이런 식으로 이제 사람들의 마음에 좀 두려움을 심어주고 또 다윗 왕의 어떤 그 용맹함을 이렇게 좀 부각하는 그런 말을 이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후새가 내놓은 모략이 어떤 것인지 보니까 아히도벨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 중에 한 12,000명만 모아서 급습을 하자 이렇게 얘기했지만 후새는 그거 갖고 안 되고 그 모든 백성들을 다 모아서 숫자로 그렇게 다윗 왕을 쳐야 된다. 그러면은 다윗 왕이 아무리 용맹한 용사더라도 이 숫자는 어쩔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그 다윗 왕에게 그 승리를 거둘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모략을 냈습니다. 근데 이제 이 후새가 내놓은 모략의 어떤 그 요지를 보니까 사실은 이제 압살롬에게 승리를 가져다 주려는 그런 모략이 아니라 다윗 왕에게 시간을 벌어주려는 그런 전략입니다. 그 아히도벨이 말한 그 전략대로 급습을 하면은 다윗 왕이 지금 굉장히 위험한 상황에 처해 있기 때문에 후새는 이렇게 모든 백성들을 모으는 그런 시간, 그 시간 동안 다윗이 도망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벌어주기 위해서 이런 전략을, 이런 모략을 내놓았습니다. 근데 그 아히도벨이 낸 모략을 보면은 굉장히 이제 핵심을 찌르고 굉장히 정확하고 어떤 그 감정적이지 않은 그런 굉장한 좋은 전략인데, 후새가 지금 여기에 쭉 얘기하고 있는 걸 보면은 굉장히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게 하고 사람들을 좀 두렵게 하고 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슬이 땅을 덮는 것처럼 이렇게 다윗 왕을 급습하자, 뭐 또 백성들이 모두 다 가서 성에 이제 밧줄을, 만약에 이제 다윗 왕과 그 용사들이 성에 숨어 있다면은 그 성에 이제 밧줄을 둘러서 그거를 끌고 그 강으로 빠뜨리자, 뭐 이런 식으로 막 그 좀 사람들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해서 사람들의 마음이 오히려 그 아히도벨의 어떤 실용적인 그런 전략보다 후새의 어떤 전략이 좀 더 낫다고 평가하고 아히도벨의 모략을 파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저희가 알 수 있는 중요한 것은 사람들이 아무리 똑똑하고 사람들이 아무리 대단하고 사람들이 어떤 굉장한 능력을 갖고 있다고 해도 하나님께서 그 뜻을 세워주지 않으신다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지금 지쳐있고 힘들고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급습을 당한다면 꼼짝없이 당할 것인데 그런 훌륭한 전략이 이 후새의 전략에 오히려 상대방을 좋게 해주는 그런 전략에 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작정하고 이렇게 주장하시면 이런 결과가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려가서 14절을 보니까 14절 하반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려 하사 아히도벨의 좋은 모략을 파하기로 작정하셨음이더라. 좋은 아히도벨의 모략, 이것이 후새의 모략에 의해서 파함을 당했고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것을 파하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됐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작정하신 일, 그렇기 때문에 아히도벨이 아무리 뛰어난 머리, 아무리 뛰어난 전략을 갖고 있다고 해도 어쩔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막으시는데 어떻게 할 것입니까? 그래서 제가 잠언에 보면 잠언 21장 30절에 보면 지혜로도 명철로도 모략으로도 여호와를 당치 못하느니라 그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바로 다음 절에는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승리는 여호와 하나님께 달린 것으로 사람이 아무리 뛰어나다고 해도 다윗과 같이 하나님을 붙잡은 이 사람, 하나님을 붙잡은 사람은 다른 그 적이 아무리 뛰어나다고 해도 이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지금 다윗이 비참하게 그 자신의 범죄로 인해서 쫓겨다니고 굉장히 처량한 신세고 뭐 어떤 아무것도 없는 그런 상태였지만 사실은 그 다윗은 이미 그 자기의 죄에 대해서 이미 회개한 상태입니다. 나단 선지자가 그 밧세바의 일에 대해서 책망할 때에 다윗이 그걸 자신의 죄를 깨닫고 바로 이제 회개를 했고요. 지금 하나님께서 압살롬을 통해서 그 다윗을 징계하고 있지만 이것은 그 다윗 왕이 나중에 좀 더 하나님을 더 잘 섬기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갈 수 있도록 해주시는 그런 어떤 하나님의 어떤 징계지 하나님이 다윗을 끝장내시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인 다윗, 하나님이 이렇게 다윗과 함께하고 계시는데 이러한 사람을 상대로 아히도벨이 아무리 뛰어난 모략을 베푼다고 해도 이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항상 하나님께 항상 붙어있는 자들이 되어서 다윗과 같이 어려운 일이 있을 때 기도하고, 아까 저희가 그 다윗의 기도 저희가 들었는데 그 기도한 그대로 아히도벨의 그 모략이 파하여졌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자신에게 하는 기도, 자신의 그 하나님의 백성이 자기에게 하는 기도를 무시하지 않으시고 그렇게 들어주실 수 있다. 그래서 저희가 그걸 알고 저희가 어떤 힘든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하나님께 항상 붙어있는 자들이 되어서 저희가 다윗과 같이 승리를 맛보고 또 후새와 같이 자신의 어떤 그 충성, 하나님을 그 믿는 자신의 상전, 그것을 잘 도운 것처럼 저희도 하나님의 어떤 편이 되고 하나님을 따르는 자들을 도와주고 그런 사람들이 되면은 저희가 항상 이렇게 후새가 지금 여기에 승리한 것처럼 또 다윗이 위험에서 벗어난 것처럼 저희도 항상 안전하고 평안을 누릴 수 있는 저희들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